여러분 안녕하세요. 톡써니입니다. 오늘은 샌디스크 USB 이 종을 가져왔어요. 보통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 알고 계시는 제품이 이렇게 단일 커넥터로 되어 있는 제품인데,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은 이렇게 듀얼 커넥터로 되어 있고 회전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, 보다 다양한 기기에 연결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을 소개할 거예요. 아이폰이나 갤럭시 휴대폰에 저장해서 뭐 맥이나 윈도우 피씨, 그리고 갤럭시 탭, 아이패드 정말 자유롭게 열어보고 저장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하나는 라이트닝과 C타입 듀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, 다른 하나는 A타입과 C타입 듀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각 제품마다 필요하신 분들이 정말 다를 것 같아서 영상 정보란에 타임라인을 뒀어요. 갖고 계신 기기에 맞는 타입으로 점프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먼저 샌디스크 아이익스팬드 플래시 드라이브 럭스부터 볼게요. 옵션은 세 가지인데요. 육십사, 백이십팔, 이백오십육 기가 옵션이 있습니다. 색상은 블랙이고요. 크기는 뭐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. 회전을 통해서 라이트닝 그리고 C타입 두 개의 커넥터로 사용할 수 있고요. 라이트닝 단자를 사용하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 사용하기 좋아요. 아이패드라고 하면 미니파이브가 라이트닝을 사용하잖아요. 또 C타입의 아이패드, 아이맥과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만약에 갤럭시 휴대폰이나 그리고 갤럭시 탭이랑 같이 아이폰을 사용하신다라고 하면 이 제품도 적합하게 어울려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품을 보면 이 라이트닝 커넥터에 이렇게 보호캡이 있더라고요. 안전하게 이렇게 딱 닫아가지고 가방에 넣거나 하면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어서 좋았고, 열쇠고리로 걸 수 있는 이런 홈도 있어요. 그래서 가방에 이렇게 딱 걸기에도 좋았습니다. 아이폰과 연결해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장착을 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아이폰에 사용할 때는 앱스토어에서 아이익스팬드 드라이브를 다운로드 받으면 좋아요. 앱을 다운로드하고 나서 아이폰에 이 제품을 연결하잖아요. 그러면 앱과 연결한다라는 그런 알림이 바로 나와요. 그리고 나서 뜨는 창이 아이폰에 있는 사진을 자동으로 백업하시겠습니까? 이거든요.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좋았던 게 아이폰에 있는 사진을 뭐 수시로 백업하지 않아도 이렇게 뺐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유에스비를 딱 꽂잖아요. 그러면 자동으로 백업이 된다라는 점이 진짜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별도의 과정이 막 여러 개 필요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백업해서 차곡차곡 저장을 해주니까 편리했고요. 그리고 또 편리했던 게 백업을 딱 끝내고 나잖아요. 그러면 백업된 내용은 휴대폰에서 지우고 여유 공간을 만들까요? 확보할까요? 라고 알림이 뜨더라고요.
이게 진짜 편리합니다. 휴대폰 같은 경우 이제 저장 공간, 용량 이런 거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용량 정리를 계속 좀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잖아요. 근데 휴대폰 용량을 쉽게 확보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. 그리고 딱 이렇게 앱을 보면 여기 안에서 스마트폰 용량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, 그리고 이 USB 안에는 용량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를 수시로 확인할 수 있게 메인 화면에 딱 있고, 연락처 백업도 바로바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그 옆에 보면 또 이렇게 구글 포토에서 좋아하는 사진을 백업하세요 라고 해서 구글 사진에 연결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구글 포토가 이제 부분 유료화가 되면서 구글 포토 안에서 막 무한정으로 막 계속 이렇게 영상이나 사진 이런 것들이 할 수가 없으니까 어, 구글 포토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 다시 갖고 와야지 하셨던 분들이라고 하면 이 USB 딱 연결해서 구글 포토에 있는 것들도 바로 이 안으로 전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휴대폰을 구입하다 보면 저장 공간을 늘릴수록 진짜 기기값이 확확 오르는 게 보이잖아요. 막 백이십팔 기가에서 이백오십육 기가, 오백십이 기가, 뭐 심지어 막 일 테라가 될 때는 금액이 너무 커져 버려가지고, 저 같은 경우에도 뭐 갤럭시나 아이폰 같은 경우 구매할 때 용량을 최저 용량으로 구-, 주고 구매를 하거든요. 그럴 때는 이렇게 유에스비를 딱 꽂아서 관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. 보통 이렇게 기기에 추가 장치를 연결하면 중요한 게 전송 속도거든요. 연결된 장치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옮길 때에도 매끄럽게 전송할 수 있는지, 혹시나 버벅거리진 않은지 이게 진짜 중요한데, 이 제품 같은 경우 USB 삼 점 일 젠 원을 적용했어요. 그래서 영상의 전송 속도도 괜찮은 편, 좋았습니다. 사 점 팔구 기가의 포케이 영상 열일곱 개를 맥북에서 유에스비로 옮겨봤거든요. 약 일 분 삼십 초 정도가 걸렸고요. 다시 이 유에스비에 있는 열일곱 개 영상 파일을 아이폰으로 옮기니까 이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리고 또 유에스비에 있는 영상이나 뭐 사진 같은 경우도 이 안에서 막 봤을 때 넘기고 이랬을 때 막 버벅이거나 그러지 않고 자연스럽게 볼 수가 있었어요. 보통 이렇게 물리적으로 유에스비를 딱 이제 진짜 들고 다니다 보면 걱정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분실의 우려거든요. 혹시나 이제 길 가다가 좀 떨어뜨려서 누군가 이거를 습득했을 때 이 안에 있는 나의 뭐 중요한 정보들 이런 것들을 그냥 한 번에 다 보면 어떡하지? 라는 그런 우려가 있는데, 좋았던 거는 이 제품의 앱 안에 들어갔을 때 비밀 폴더를 따로 만들 수 있도록 해뒀더라고요. 그래서 그 비밀 폴더 안에는 비밀번호를 따로 제가 기입을 해서 그 비밀번호를 넣어야지 열릴 수 있게 했고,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Face 아이디로도 이렇게 열 수 있도록 Use Face 아이디 해서 이렇게 옵션 선택하면 바로 열릴 수 있도록 이렇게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안 폴더를 만들 수 있다라는 점이 참 편리하고 좀 마음에 들었어요.
그 밖에도 제품에 대한 이 보증이 이 년 제한 보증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년 동안 혹시라도 뭐 이 제품에 대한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은 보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다음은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드라이브 럭스 USB 타입 C 제품을 소개할게요. 제품의 옵션이 이 제품은 진짜 여러 가지거든요. 삼십이 기가부터 시작을 해요. 삼십이, 육십사, 백이십팔, 이백오십육, 오백십이, 일 테라바이트까지 있습니다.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은 일 테라바이트 제품이고요. 이 조그만 이 제품이 일 테라바이트를 커버한다는 게 진짜 든든하더라고요. 마찬가지로 이 듀얼 커넥터라서 회전식으로 사용을 하는 건데 이렇게 C타입을 사용할 수도 있고 A타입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갤럭시 휴대폰, 갤럭시 탭, 뭐 C타입의 아이패드, 그리고 윈도우 피씨 이런 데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. 제 갤럭시 휴대폰을 보면 사용 방법은 먼저 휴대폰에 메모리존이라는 앱을 설치를 하면 좋아요. 앱 설치하면 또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지거든요. 앱 설치하고 나서 이 제품을 이렇게 C타입하고 연결을 딱 이렇게 해주면, 자, 그럼 바로 또 연결이 되거든요. 이 제품을 열어서 샌디스크와 함께 연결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알림이 나오면 여기 안에서 현재 뭐 휴대전화의 용량 상태, 그리고 이 유에스비의 용량 상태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볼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사진이나 영상, 파일, 문서 같은 것들을 유에스비에 수동이나 뭐 자동으로 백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동 백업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지정하는 방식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을 지정해두면 해당 시간에 뭐 백업을 해주는 건데, 어, 이 유에스비를 뭐 계속 꽂아두고 사용은 하진 않으니까 저는 수동 백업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수동으로 이렇게 꽂았을 때 바로바로 백업을 해주면 또 빠르게 됩니다. 근데 조금 이 제품에서 아쉬웠던 점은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에 있는 사진이나 영상을 백업하고 나서 공간 확보를 바로 해주잖아요. 그래서 그런 옵션이 있어서 좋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바로바로 이제 공간 확보를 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옵션이 없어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. 전송 속도를 보면 이 제품도 USB 삼 점 일 젠 원을 적용했어요. 앞서 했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해봤거든요. 뭐 결과는 거의 비슷했는데 맥북에 있는 열일곱 개의 포케이 영상 사 점 팔구 기가 정도를 유에스비에 딱 여기에 전송을 했더니 약 일 분 사십 초 정도 걸렸고, 제 지플립에 있는 그 사진과 영상들이 있죠. 그 사 점 구일 기가 되는 그 영상들과 사진을 유에스비로 백업하는 데는 약 삼 분 삼십 초 정도의 시간이 걸렸어요. 그래서 기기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뭐 전송 속도나 백업 속도도 괜찮은 편이었습니다.
그리고 또 이 제품이 재밌고 참 좋았던 건 제한 보증을 무려 오 년 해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오 년이나 되다니. 제가 이제 제품 개봉할 때 보니까 제품 패키지에 정품 스티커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국내 에이에스 받을 때는 이 스티커가 꼭 필요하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스티커를 바로 이렇게 제품 후면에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샌디스크의 USB 이 종을 소개했는데요. 샌디스크의 유에스비는 워낙 뭐 유명하고 품질이 보장이 되니까 믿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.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뭐 단일 커넥터도 아니고 이렇게 회전식으로 듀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기기의 활용도가 훨씬 더 높인 것 같더라고요. 예를 들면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 피씨나 맥북으로 뭐 문서나 피피티 같은 거 작업을 하다가 뭐 아이폰으로 옮겨오거나 학교 과제할 때 옮겨오거나 이럴 때, 학교 과제 발표할 때 이런 때에서도 자유롭게 좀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고, 워낙 사이즈 자체가 좀 작아요. 근데 심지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 테라바이트라서 좀 기존의 에스에스디를 사용하시면서 보통 이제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도 이 정도가 되는데 에스에스디를 사용하시면서 좀 더 휴대성을 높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괜찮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제 어, 여행 시즌이고 막 휴가 시즌이 되니까 이 제품 들고 이제 각종 영화, 음악 다 놓고 이제 해외여행 가서 즐겁게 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해외여행 같은 데 갔을 때도 영상 진짜 많이 찍잖아요. 근데 그거 다 휴대폰에 차곡차곡 있으면은 막 진짜 용량 난리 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 영상들 바로바로 백업해서 돌아오면 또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모로 활용도가 좋은 샌디스크 USB 이 종을 소개해드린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괜찮은 USB 고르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